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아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는데 옷을 입으려고 옷장을 딱 여니까 입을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입을 게 없다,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있으면 코디 걱정 없이 활용하기 좋은 기본템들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 이번 시즌 가장 대세인 아이템 중 하나죠. 바로 플리스입니다. 플리스가 원래는 뭐 아웃도어용이나 보온용 이너 이렇게 많이 활용을 했는데 이번 시즌은 굉장히 다양한 패턴과 디자인으로 나오면서 단독으로 아우터로 활용하기 좋은 스타일이 많이 나왔어요. 저는 사실 또 육아를 하다 보니까 아침 저녁에 뭐 좀 쌀쌀할 때 편하게 걸칠 아우터가 필요한데 그럴 때 플리스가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그래서 플리스를 제가 한번 골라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컬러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본 플리스 중에 컬러가 가장 예쁜 것 같아요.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포인트 되면서 얼굴도 화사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적당한 오버핏에 살짝 엉덩이 덮는 그런 기장이거든요. 그리고 밑단에는 스트링이 있어서 이렇게 조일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편하게 풀릴 수도 있는 디자인이에요. 주머니도 이렇게 있는데 주머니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이런 디테일 너무 좋죠? 우리가 막 걸어다니거나 뛰거나 해도 물건이 떨어질 걱정이 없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색감도 예쁜데 solid 컬러여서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겠더라고요. 플리스 코디도 요즘에 다양하게 보이는데 저는 요즘에 이렇게 스커트에 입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스커트는 일자로 떨어지는 스커트거든요. 약간 얇은 뭔가 플리스 같은 그런 재질이에요. 그래서 되게 가볍고 따뜻한 느낌입니다. 이 스커트가 진짜 좋은 게 이 정도? 제 허리가 지금 여기 있어요. 이만큼 허리가 늘어난 거거든요. 이렇게 허리가 엄청 널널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뭐 임산부, 만삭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허리에 뭐 밴딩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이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배에 부담도 없고 내가 조이는 것까지가 나의 허리인 <laughs> 그런 스커트입니다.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가볍기 때문에 겨울에 이제 있으면 주구장창 입는 그런 교복 같은 치마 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번 아이템은 플리스 가디건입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귀엽죠? 털이 이렇게 보들보들한 스타일이에요. 단추도 되게 귀엽고 배색 디테일이 들어가 있거든요. 퀄리티 있으면서 좀 귀여운 것 같습니다. 적당히 넉넉한 핏에 살짝 엉덩이 정도 오는 그런 기장이에요. 주머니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육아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입고 벗기 쉬운 스타일이 사실 손이 많이 가거든요. 근데 이거는 쉽게 딱 이렇게 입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가디건이 진짜 좋은 게 이렇게 털복숭이들 있잖아요. 은근 추운 경우가 또 많아요. 이게 혹겹으로 되어 있으면 안에 구멍이 있어서 바람이 숭숭 통하거든요. 보기엔 따뜻해 보이는데 되게 추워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도 털인데 여기 안에도 플리스 원단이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만지면 되게 두툼해요. 그래서 이 제품은 되게 가벼운데 이렇게 보온성도 좋아서 임산부, 워킹맘, 육아맘 캐주얼하게 입고 편하게 입지만 또 따뜻한 것도 중요할 때, 그럴 때 좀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컬러도 너무 적당한 것 같아요. 화사함은 가져가면서 너무 부담스럽게 밝지 않아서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아이템은 니트입니다. 브이넥인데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 네크라인이 약간 랩 스타일로 되어 있는 니트거든요. 좀 더 목선이 보이기 때문에 feminine하면서 좀 여리여리한 느낌을 주는 그런 니트예요. 소매나 밑단 이런 시보리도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그런 핏과 기장감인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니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건 까슬거림이거든요. 제가 피부가 좀 건조하고 예민한 편인데 겨울만 되면 아토피처럼 되면서 굉장히 예민해지는데 그래서 울혼방 이런 조금 까슬거릴 수 있는 요소가 있는 거에 되게 예민하거든요. 이 제품은 메리노 울 혼방이에요. 근데 이 불편한 까슬거림이 전혀 없어요. 사실 막 엄청 부드럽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제가 굉장히 예민한데도 촉감이 거슬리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아이보리 컬러다 보니까 살짝 얼굴도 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이 있죠. 이 네크라인, 이 랩 스타일이 워낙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하나만 입어도 밋밋하지 않고 두루두루 활용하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이번에 보여드릴 아이템은 니트 집업입니다. 작년에도 니트 집업들이 굉장히 유행이었는데 올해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또 유독 후드 있는 이런 니트 집업 스타일이 또 많이 보이더라고요. 후드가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더 캐주얼하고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 뭐 자켓이나 코트 이런 거 입었을 때도 이렇게 후드를 쭉 내밀 수 있죠. 니트 집업이 하나 있으면 뭔가 집업 후드는 너무 캐주얼하고 니트보다 좀 힘 뺀 거 입고 싶을 때 활용하기 되게 좋더라고요. 이 제품은 가장 좋은 게 착용감. 진짜 너무너무 부드럽습니다. 근래 입은 니트 중에 가장 부드러운 것 같아요. 입었을 때 몸에 착 감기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게 보니까 모달이 많이 함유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나는 까끌한 거 일도 진짜 나는 진짜 까끌한 걸 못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이거 강추. 지퍼도 이렇게 투웨이. 이 니트 집업은 그냥 딱 봤을 때 오 되게 잘 만들어졌다 이런 느낌을 주는. 그레이 컬러는 뭐 하나 있으면은 뭐 여기저기 활용하기가 너무 좋기 때문에 그레이 컬러 괜찮은 것 같아요. 하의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딱 떨어지는 일자 핏의 H라인 스커트예요. 겨울에 입을 스커트가 없었는데 이거 입으면 될 것 같아요. 원단 자체가 되게 도톰한 스타일이에요. 사실 원단이 좀 얇으면 뭔가 배나 엉덩이 이런 데 좀 부담스럽고 팬티라인 보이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 이 제품은 원단 자체가 좀 단단하고 두꺼운 재질이기 때문에 핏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요. 기장도 약간 발목에서 끝나는 겨울에 되게 따뜻하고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기본 스커트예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살짝 트임이 있어서 활동성도 좋습니다. 여러분 데님! 제가 미친 데님을 찾았습니다. 이 데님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애기 낳고 살이 많이 빠지긴 했거든요? 근데 아무리 많이 빠져도 약간 요 부분 있죠? <laughs> 요 부분이랑 약간 허벅지. 아무래도 이렇게 임신할 때 많이 늘어나 있다 보니까 살이 빠져도 그 전 같은 핏은 안 나오더라고요. 문제는 이런 청바지 입을 때 청바지 중에 좀 잘 늘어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입으면은 여기가 이제 좀 약간 부담스러워 보이는 그런 이슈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청바지는 탄탄하게 핏 잘 잡아주는 그런 청바지예요. 그래서 이런 배나 허벅지 이런 라인도 부담스럽지 않고 이런 절개 디테일 그리고 스티치도 들어가 있거든요. 날씬해 보이고 다리도 되게 길어 보이죠. 부츠컷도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고 컬러도 딱 요즘 입기 좋은 딥한 생지 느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세련되면서도 날씬해 보이는 컬러감이에요. 어, 저같이 약간 배나 허벅지가 좀 고민이다.
여기 좀 살이 있다 그러신 분들은 이 청바지 진짜 강추입니다. 여러분, 이번 아이템은 제가 매년 사는 아이템이에요. 바로 조거 팬츠입니다. 조거 팬츠 진짜 매년 사는 것 같은데 올해는 이 아이템으로 정했습니다. 이 제품 제가 스토리에 올리자마자 진짜 난리가 났거든요. 이거 되게 많이 궁금해하셨는데 기모가 있는 조거 팬츠 제품이에요. 그래서 기모가 여기 위에부터 발목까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약간 얇은 피치 기모 이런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빵빵하게 있습니다. 겨울에 막 추운 거 못 견디시는 분들 있잖아요. 추위 잘 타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진짜 추천드리는 바지예요. 이 바지가 조직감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딱 봤을 때 뭔가 니트 팬츠인가? 그냥 막 추리닝 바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퀄리티 좋고 굉장히 탄탄한 그런 느낌입니다. 옆에도 보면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 있죠. 폭이 넓어서 활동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좀 애매한 핏 하면 좀 없어 보이고 무릎이 되게 잘 늘어나거든요. 근데 얘는 이만큼 넉넉합니다. 그래서 무릎을 이렇게 아무리 잡아당기고 해도 일어났을 때 무릎이 없어요. 저는 사실 매년 조거 팬츠를 사는 이유가 사실 그 무릎 늘어나는 것 때문에 무릎이 조금만 늘어나도 좀 되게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무릎 늘어날 걱정이 없다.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 그래서 외출하거나 산책 갈 때 이 바지 굉장히 잘 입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팬츠는 코듀로이 팬츠입니다. 겨울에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또 코듀로이 팬츠 필수잖아요. 사실 코듀로이 팬츠는 좀 뭔가 투박하고 다리도 좀 두꺼워 보이고 이런 디자인이 많은데 이 팬츠는 되게 슬림한 부츠컷 스타일의 팬츠예요. 안에 이렇게 얇게 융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그러면 좀 다리가 두꺼워 보이지 않냐? 근데 되게 얇게 들어가 있어서 다리가 두꺼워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적당한 하이 웨이스트라서 다리도 길어 보이고 부츠컷도 막 너무 과하거나 하지 않죠. 그리고 이 팬츠가 진짜 가성비가 좋아요. 세일해서 한 이만 원대로 구입했거든요. 사이즈도 되게 세세하게 나와 있어요. 엑스 스몰부터 뭐 투 엑스 라지까지 굉장히 사이즈가 다양하거든요. 후기에 약간 한 사이즈 up해라 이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저도 스몰에서 미디움 사이인데 미디움으로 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 맞습니다. 기장 같은 경우에도 short, basic, long 이렇게 세 가지 기장으로 있거든요. 근데 저는 베이직으로 했는데 조금 짧은 감이 있어요. 저는 좀 발등을 넉넉하게 덮는 기장을 좋아해서 제가 키가 백육십칠이거든요. 그래서 한 백육십육 정도 이상은 롱 시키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빠질 수 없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빅 백이잖아요. 여기저기 코디하기 좋고 활용하기 좋은 디디백 가지고 왔습니다. 겨울 기본템으로 들만한 가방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 보니까 깔끔하고 심플한 디자인에 좀 여기저기 잘 어울리는 가방을 추천을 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저희 디디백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가방의 가장 큰 장점은 그냥 아무 코디 걱정 없이 들 수 있는 가방이라는 게 일단 가장 큰 장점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심플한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뭐 코디 걱정 없이 여러 룩에 잘 어울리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이 가방은 소가죽이거든요. 은은하게 광택과 주름이 있는 고급스러운 소가죽 재질이에요. 딱 들었을 때 세련된 느낌. 이제 이 가방을 제가 직장인용 가방으로 만든 거거든요. 저는 이제 가방을 들고 다닐 때 물건을 많이 넣으면 모양이 처지는 게 너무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만든 가방이에요. 딱 이렇게 형태가 잘 유지되게 가방을 만들었어요. 패드까지 넉넉하게 들어가는 사이즈고 십삼 인치 노트북은 딱 맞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딱 출근 가방으로 들기 좋은 사이즈. 근데 좋은 건 무게! 굉장히 가벼워요. 보통 이 정도 되는 소가죽 가방은 한 거의 일 킬로그램 되거든요. 근데 이 가방은 육백 그램이에요. 삼분의 일의 무게죠. 물건 많이 넣고 다녀도 다른 가방보다는 부담이 훨씬 적습니다. 사실 이제 가방이 아무리 예뻐도 좀 무거우면 손이 잘 안 가잖아요. 근데 얘는 형태도 잘 유지되면서 무게도 가벼우니까 자주 들 수 있는 데일리 가방입니다. 저를 이제 계속 보셨던 분들은 이 가방도 많이 보셨을 텐데 오늘 들고 나온 이유가 이제 오늘 좀 이벤트를 크게 준비를 했어요. 요즘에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많이 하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의 의미는 좀 아니지만 어쨌든 좀 여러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왜냐면 이 가방이 진짜 여러분 실물이 너무 예쁘거든요. 구매하신 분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가방인데 이 가방을 좀 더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좀 많은 분들이 저희 가방을 경험을 해볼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원 플러스 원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대박이지 않나요? 저희 가방을 만들 때 제가 워낙 컬러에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주신 질문이 어떤 컬러가 제일 예뻐요? 이 컬러 살까요? 이 컬러 살까요? 이런 질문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두 개를 다 사긴 좀 부담스럽잖아요. 이렇게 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를 사면은 하나는 오십 퍼센트의 가격으로. 근데 이것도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합니다. 그래서 그 삼십 퍼센트 세일을 하는데 이건 오십 퍼센트로 이렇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럼 대박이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브랜드를 만들고 사실 이렇게 큰 이벤트를 해본 적은 없는데 여러분들이 더 많이 저희 가방을 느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 거 사면서 그러니까 언니, 동생, 엄마 선물도 같이 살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연말이니까 여러분들 소중한 분들에게 또 선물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원래 이제 라지백만 좀 이벤트를 하려고 하다가 그러면 조금 뭔가 아쉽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 귀여운 미니백도 같이 이벤트에 넣었어요. 그래서 이 라지백을 하나 구매를 하시면은 이렇게 미니백도 오십 퍼센트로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야지 좀 더 예쁘긴 하거든요. 혼자 드실 분들은 이렇게 라지백 하나, 미니백 하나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이벤트를 하는 컬러는 요 세 가지 컬러예요. 이 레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연말에 또 크리스마스가 있잖아요. 크리스마스 때 딱 들기 좋은 컬러예요. 레드백은 많이 안 들 것 같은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이게 하나 있으면 은근 코디하기가 쉽고 포인트가 많이 되거든요. 레드백 없으시면 이번에 한번 구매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그린 티 컬러도 있어요. 이 컬러도 워낙 인기가 많은 컬러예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한 삼 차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 컬러인데 은근 코디를 안 타거든요. 진짜 여러 군데 잘 매칭을 할 수 있고 그러면서도 화사한 느낌 줄 수 있는 그런 그린 티 컬러예요. 베이비 블루 컬러. 여러분 이런 컬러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이 컬러는 제가 만들 때 왜 만들었냐면 핀터레스트 사진 이렇게 보면은 무채색 코디에 이렇게 딱 컬러감 있는 가방을 얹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이 컬러를 보자마자 딱 이거다 해서 만든 컬러예요. 소장 가치가 있는 컬러고 블랙이나 화이트 이런 모노톤의 코디를 입었을 때 딱 들면은 멋스럽게 매칭할 수 있는 그런 컬러예요. 라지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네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일단 이 컬러는 크림 컬러예요. 뭔가 진주톤의 크림 컬러거든요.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실제로 실물 봤을 때 가장 인기가 많은 컬러 중에 하나입니다. 베이지 컬러, buttery한 컬러감이거든요. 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좀 화이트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컬러를 좀 추천을 드려요. 실제로 제 주변에 있는 직장인 친구들도 이 컬러를 가장 많이 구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약간 적당히 화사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 출근 가방으로 딱이죠. 그리고 좀 베이직한 컬러감을 좀 보여드리면 이 브라운 컬러예요. 너무 빨갛거나 너무 노랗거나 하지 않아요. 딱 적당한 브라운 컬러거든요. 그래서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제가 이 가방 라인을 만들 때는 진짜 딱 그 활용도 높은 컬러들로만 구성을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어떤 컬러를 골라도 코디할 때 고민이 없어요. 이런 컬러는 이제 겨울에 코트 입고 딱 요거 매면 너무 예쁜 그런 컬러죠. 블랙. 블랙이 가장 인기가 많은 거는 부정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냥 난 모르겠다, 나는 그냥 진짜 매일 들 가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 디디 라인의 가장 큰 장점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멜 수 있는 가방이라는 거거든요. 뭐 출근할 때도 괜찮고 중요한 미팅이 있는 날에도 괜찮고 뭐 퇴근하고 약속을 갈 때도 주말에 이제 모임이 있거나 결혼식 있을 때도 그냥 이거 들고 나가면 되니까 활용도의 끝판왕인 가방이에요. 난 정말 매일매일 무난하게 들 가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랙을 하고 이런 좀 포인트 있는 컬러감 있는 가방이나 이렇게 밝은 컬러를 하거나 하시면은 두루두루 잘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 적립금 십만 원 드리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요. 가방 사고 싶다, 할인 안 하나 이렇게 고민하셨던 분들 올해 이게 마지막 할인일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사실 브랜드 만들고 크게 할인을 한 적도 없는데 올해는 또 마지막 할인이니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좀 아우터를 소개해드려볼게요. 일단은 롱코트 한번 입어봤는데요. 여러분 이거 핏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코트는 딱 입어봐야지 알거든요. 아 이건 되게 잘 만들어진 코트다라는 느낌이 딱 오는 그런 코트예요. 코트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게 이 소재에서 오는 거거든요. 소재가 메리노 울이 혼방된 헤링본 소재예요. 소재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고 탄탄한 느낌이에요. 핏도 그래서 딱 되게 잘 잡혀있는 느낌? 근데 또 무게가 무겁진 않아요. 네크라인은 이렇게 하이넥으로 올라오는 스타일이거든요. 요즘에 이런 디자인이 대세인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목이 올라온 스타일은 좋은 게 일단 따뜻합니다. 목도리 따로 하지 않아도 보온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게다가 안에 이제 이너가 안 보이니까 코디하기가 쉽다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렇게 허리를 한번 매는 스타일이거든요. 여성스러운 라인 좋아하시는 분들, 약간 허리 딱 잡아주는 거 이런 핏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만한 그런 디테일이죠. 뭐 풀르면은 그냥 이렇게 일자 핏이에요. 기장이 종아리 중간에서 끝나는 기장이거든요. 굉장히 maxi한 기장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몸에 커버도 되면서 길어 보이죠. 드레이프 블라우스에 어, 슬랙스 같이 매칭했거든요. 하객 룩, 오피스 룩처럼 한번 입어봤습니다. 좀 격식 있는 룩, 그냥 깔끔하고 단정하게 입었을 때 또 아우터가 중요한데 그럴 때 이렇게 딱 걸쳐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롱코트도 있으면 하프코트도 있어야겠죠? 사실 이제 저는 운전을 하고 다녀서 롱코트보다는 이런 하프코트를 입을 때가 많거든요. 어, 이거 되게 귀여운데 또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어, 이거 예쁘다. 그리고 일단 이거 지금 좋은 게 소매가 굉장히 넉넉해요. 소매가 <laughs> 이만큼이거든요. 이러면은 이제 안에 뭐 두꺼운 니트나 이런 걸 입어도 뭐 팔이 안 올라가거나 찡기거나 이럴 걱정이 없어요. 근데 폭이 넓기만 한 게 아니라 소매 조정이 가능하거든요. 조정을 한번 하면 좀 더 아방한 느낌? 음, 너무 귀엽죠? 몸판도 이렇게 double breasted로 돼서 넉넉하고 활동하기도 좋아요. 넥도 이렇게 하이넥으로 올릴 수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어, 여러분 넥을 올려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입으니까 뭔가 좀 케이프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스커트랑 입기도 좋을 것 같고 화이트 슬랙스 입었는데 이 화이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재질도 어, 이거 캐시미어 들어가 있나? 모르겠는데 되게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재질이에요. 이런 숏코트일수록 또 고급스러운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한 끗 차이로 약간 소재감이나 디테일 이런 거 봤을 때 좀 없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뭐 전체적으로 퀄리티나 소재, 뭐 마감 디테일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라서 할인해서 이십만 원대? 충분히 그 가격은 하고도 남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럼 이번 아이템은 패딩 코트입니다. 사실 여러분 저는 패딩 너무 덩치 크고 좀 후들근한 느낌 때문에 잘 안 입거든요. 근데 이런 패딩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약간 코트 디자인으로 나온 패딩이에요. 무게감이 굉장히 가벼워요. 안에 두꺼운 거 입고 입어도 전혀 부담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가볍게 입기 좋은 패딩으로 나왔기 때문에 완전 추운 날 단독으로 입는다 이런 건 좀 불가할 것 같아요. 저처럼 이제 주로 운전해서 이동하시거나 한겨울에 막 밖에 오래 있을 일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육아 하시는 분들 보면 아무래도 활동성도 떨어지고 들었을 때 부피도 크고 해서 좀 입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럴 때 딱 걸치기 좋은 스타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허리끈도 있어요. 허리 라인도 한번 잡을 수 있습니다. 리본으로 매거나 그냥 매거나 <laughs> 어, 리본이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굳이 불편해서 안 맬 것 같긴 한데 코트랑 패딩 그 중간 어디 사이? 그런 포지셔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아이템은 퍼자켓입니다. 퍼가 요즘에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옛날에 퍼자켓은 좀 노블한 스타일, 약간 리얼 퍼 이런 걸 좀 추구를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런 질감이나 컬러, 디자인이 진짜 다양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활용하기 좋은 그런 퍼자켓을 한번 골라봤거든요. 프리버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너무 예쁘죠? 다 너무 예쁘다고 <laughs> 하는데 진짜 오늘 가져온 아이템 여러분 다 예쁜 아이템들이에요. 너무 부드러워요. 퍼자켓이 좀 잘못 사면 되게 푸석푸석한 인형 털 같거든요. 요즘에 저희 아들이 젤리캣 그거 되게 잘 가져 놀아요. 젤리캣 주면 막 얼굴에 비비고 막 자기 전에 만지고 이러거든요. 이거 지금 거의 젤리캣 질감입니다. 너무 부드러운 인형 같은 느낌이거든요. 적당히 hairy한 느낌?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컬러는 이제 크림톤의 컬러인데요. 화사하게 포인트 되는 컬러라서 사진 찍기도 좋을 것 같고 특히 눈 올 때 이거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핏도 적당한 오버핏이고 엉덩이까지 가려지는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또 따뜻합니다. 퍼가 또 은근 코디하기가 좋거든요. 퍼를 이렇게 입으면 이너가 안 보이잖아요. 아무거나 입어도 돼요. 이거 자체가 워낙 포인트 되기 때문에 겨울에 되게 손이 잘 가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노블한 느낌 하나 없이 되게 패셔너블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인 것 같아서 너무 예쁜데요? 퍼자켓 좀 잘 입어지는 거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강추드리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번 아이템은 애프터아즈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작년부터 진짜 잘 입고 있는 찐템이거든요. 일단 이 컬러감이 약간 늑대 같죠? <laughs> 베이지인데 그레이 톤도 살짝 있는 세이블 컬러거든요. 이 컬러감이 너무 좋은 게 때 타도 티가 덜 납니다. 저는 사실 좀 이렇게 조심성이 없고 막 다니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뭐가 이렇게 묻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그 저 같은 덜렁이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컬러예요. 약간 얼룩덜룩 하잖아요? 그래서 웬만큼 때가 타도 잘 보이지 않습니다. 질감은 약간 그래도 털이 조금 살아있는 듯한 질감이에요. 엄청나게 부드럽다 이건 아니지만 거슬리지 않게 약간 폭닥거리는 그런 털의 질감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약간 여러분 그 아세요? 마피아 와이프 룩? 그 마피아의 와이프가 입을 것 같은 그 느낌입니다. 트레이닝 팬츠에 입어봤거든요. 핀터레스트 코디에 이렇게 트레이닝 팬츠랑 퍼 이렇게 매칭한 코디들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거의 출근 룩을 이렇게 <laughs> 입고 있는데 어, 이렇게 입으면 굉장히 따뜻하고 편합니다, 여러분. 퍼 자체가 느낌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좀 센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럴 때 이렇게 캐주얼로 한번 이렇게 싹 눌러주는 그런 코디인 거죠. 이 퍼자켓의 가장 장점은 엄청나게 따뜻해요. 퍼자켓이 다 따뜻한 거 아니야? 얘는 안에 이렇게 <laughs> 누빔도 있어요. 이 퍼만 있어도 따뜻한데 안감도 누빔이라서 진짜 따뜻합니다. 단점은 약간 대중교통 타고 <laughs> 다니시는 분들은 이거는 안에서 타고 못 입을 수 있다, 이런 단점은 있습니다. 그치만 이제 막 한법 때 진짜 추운 날에도 이거 하나 있으면 걱정이 없다.
이번 겨울에 퍼는 하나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제가 보여드린 퍼 아이템 중에 고르시면 일상에 좀 잘 활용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카테고리별로 진짜 예쁜 것만 엄선해서 다양한 겨울 기본템들 보여드려봤는데요. 제가 보여드린 아이템은 일정 기간 할인하는 아이템들이 많거든요. 그 마음에 드는 아이템은 할인 기간 놓치지 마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올게요.